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이십이일 청주 오송에서 발표한 바이오헬스산업 국가비전 선포식에서 규제를 통한 혁신을 강조했습니다. 그 가운데 규제 완화가 가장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분야가 바로 혈액이나 소변, 침 등으로 질병을 진단하는 체외진단 의료기기인데요. 도내 의료기기 업체들도 일찌감치 세계 시장을 겨냥한 다양한 연구 성과를 내놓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송에서 혈액을 이용한 결핵 진단기기가 상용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신미이 기자가 보도합니다.
결핵은 결핵균에 감염돼 발생하는 세계 십 대 사망질병의 하나입니다. 세계보건기구의 보고서를 보면 이천십칠 년 한 해에만 백육십만 명이 결핵으로 목숨을 잃었고 천만 명이 결핵에 새로 감염됐습니다. 하지만 환자의 삼십육 퍼센트는 검사 한번 받지 못하는 진단 사각지대에 있었습니다. 청주 오송에 있는 체외진단의료기기 업체가 전 세계 결핵 환자들이 손쉽게 진단할 수 있는 기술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가래에서 세균을 배양해 진단하는 기존의 방식 대신 혈액 속 결핵 바이오마커를 찾아내 피 한 방울로 십 분이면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저희의 어떤 특허 기술로 어, 이 그 결핵균이 어, 그 분비하는 단백질이 혈액에서 저희가 찾아서 그 혈액을 기반으로 진단을 하게 된 게 획기적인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계보건기구에서 개발을 권고한 혁신 기술로 식약처 제조 임상을 마치고 판매 허가가 진행 중입니다. 보험 적용을 위한 신의료기술 평가가 남아있지만 이번 규제 혁신 방안에 따라 시장 진입이 빨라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보험 적용 시에 제가 받게 되는 이중 규제가 있었죠. 근데 그것들이 이번에 이제 선진입 후평가를 통해 가지고 그러한 어, 그 신의료 평가에 대한 어, 그 기간을 굉장히 단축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이씨티 기술로 무장한 체외 진단 검사 분야 규제 혁신이 속도를 내고 있어 의료기기 업체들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미입니다.